자, 안녕하세요. 아는 만큼 알려주는 지식유입니다. 반갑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의 개인적인 생각과 관점이 들어가 있는 답변일 수 있다는 점, 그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 내용이 아니고 이게 맞다 혹은 추가 내용이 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 혹은 이메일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지식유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의 지식유 서른네 번째 질문글입니다. 댄스학원, 댄스학원 비율 좋아야 다닐 수 있겠죠? 제가 관심이 생겼는데 진짜 머리가 크고 쇼다리 중에 쇼다리인데 몸치고 키도 작아서 안 받아주겠죠? 다닌다 해도 같은 댄스학원 다니는 사람들한테 무시당할 것 같아요. 어떡하죠? 네, 알겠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당시 드렸던 답변들을 참고하고 계속해서 답변을 드려보자면, 일단은 댄스 학원, 다른 학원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배우러 가는 곳이지 외적을 따지는 곳이 아닙니다. 외적인 것을 따질 거면 아이돌을 양성하는 기획사나 엔터테인먼트면 모를까. 반대로 수강생 입장이 아니라 학원 측 입장을 보자면 배우러 오는 사람들을 받아주는 곳이지 가려서 받는 곳이 아닙니다. 이렇게 수강생 입장에서나 학원 측 입장에서나 문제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학생이 수강을 하는 그 과정 속에서 수강생들끼리 무시하고 무시받는 일, 그런 일이 없다고 말씀해 드릴 수는 없겠습니다. 멀쩡한 사람들끼리 서로 험담을 하거나 까내리거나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지만 그러한 사람들, 그러한 행위가 어디에도 없다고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질문자분께서 말씀해주신 그 무시당할 것 같다 라는 것은 학원 측에서는 들어오려는 질문자분을 무시하지 않겠지만 그 수업을 듣고 다른 수강생들이랑 친해지고 같은 시간을 보내면서 질문자분 본인조차 모르는 사이에 무시당하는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라도 무시 못할 것을 보여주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노력과 노력을 증명하는 실력입니다. 분명히 서로가 성격이 다르고 장단점이 다르고 실력이 다르고 외모, 몸, 비율 같은 것도 다 다릅니다. 그걸 갖다가 누구는 어떻다, 누구는 이래서 이렇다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같은 분야에서 활동하는 사람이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보이고 실력 또한 좋다? 그렇다면 리스펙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질문자분께서 춤에 관심을 가지게 된 그 마음을 간직하고 춤에 진심으로 임하셨으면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의 지식유였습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좋았어요. 비슷한 사례가 있으신 분들께서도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라도 또 다른 질문, 궁금증이 계신 분들께서는 댓글 혹은 이메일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